블랑카구라. 그 전설의 영상. 먼저 뿌리고 신변의 위협을 받으면 안 되냐고? 안 돼. 그 무슨 무슨 죄로 걸리기 때문에 안 됩니다. 무슨 무슨 죄로 걸리기 때문에 그거는 쉽지가 않고. 알못면사 아니에요. 구독을 하면 커여운 불빛 뒷권이 공짜. 안돼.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이 끊겼어? 요거는 좀 밀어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됐지?
고대 신단이 깨어있다. 신단을 차지하고 용기사를 풀어줘.
어떻게 우리 여기까지 왔을까? 아, 폴스타트가 2가 끊겼었어요. 여기서 타오리한테 긁히고 나서 내가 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해머랑 같이 올라가서 top을 밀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빨리 밀어야 돼 그냥.
서둘러 신단을 활성화하면 용의 힘 너희의 것이다.
데하카가 뻘짓 못하게. 어차피 라인은 얘네들이 받아줄 거니까 밉시다 그냥. 테란의 기술력을 보여주자. 안돼. 그치. 앞으로 탈라 그랬어요. 해머 잡으려고.
전찬출 좀 해야겠습니다.
피닉스가 top이었으니까 우리가 bottom을 한번 노려주는 것도 방법이다. 이거 저부를 사실 가야 됐었는데 저부를 가기엔 좀 조합이 내가 뭔가를 하긴 해야 돼요. 아우 씨, 아우 둘이서 몸으로 막는 거 보소. 사실 근데 서브탱커 입장에서는 팀원들의 핑이 없으면은 누가 오는지 이게 확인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laughs> 무라딘이 이길 수 있을까? 내가 가고 있거든? 아이고, 피닉스가 또 왔네. 스킬 다 썼는데? 아니, 보셨잖아요. 저 스킬 다 썼어요. 저 다 썼는데, 저? 아, 그냥 먼저 썼으면 나갔다고? 내 잘못이야, 네. <laughs> 아니, 요런 것도 내 잘못이야. 내가 못해서 그러지 뭘. 그래, 사실상 한또루와 나의 대결이었어. 이 대결은. 제아카가 bottom에 왔으니까 그냥 밀어주자. 열심히 라인이나 닦읍시다. 라인에 태웁시다. 그게 딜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생각이 달랐나봐요. 도망가! 이쪽으로. 아우, 피닉스 그냥 여기 와 산에 살아. 화염방사 축에. 아우, 여기. 아우, 진짜 이거 못 살겠다. 이거 뭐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내가 뭘 할 수가 없네. 아, 박치기로. 뭔 말인지 알겠네. 아, 너무 많이 죽었는데? 네 번? 네 번 좀 많이 죽었네. 이게 우리 조합은 사실 합이 잘 맞아야 되는데.
아니야, 10렙은 돼야 돼. 이거 몰래 먹어보자. 이게 시야가 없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여기서 소란대라서 그렇기도 하겠지만. 아우, 가라 좀. 지원가 탓하라고요? 본인이 지원 가시면서. 아, 뭐야. 죽지는 않는데? 아우, 징그러워 진짜. 빨리 10렙을 올려줘야, 맞춰줘야 되거든? 벙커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아이고, 지독한 놈들이구만 그냥. 뭐야, 싸움 일어났어? 싸움이야? 10대 13렙이네. 아우, 진짜 끈질기게 오네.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따라가줘야 돼.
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 누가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다.
<laughs> 화내 정화 있어요. 7레벨. 화살 날라온다.
더 이상 용을 창작에 둘 순 없다. 봉인을 풀어라.
이런 거 잡아야 돼. 이런 거라도 잡아야지. 안 돼! 벙커 타세요, 벙커 타세요. 이쪽으로 난 빠지고. 다 살았다, 그래도. 안 돼, 우리 13 맞춰야 돼, 지금. 저거 주고. 아, 근데 렙차가 너무 많이 난다. 큰일 났다. 씨. 아이씨. 아우, 13, 16. 내가 제일 싫어하는 숫자인데. 1316. 아우, 해머 죽었다. 오, 잡았다, 잡았다. 뭐야. 안 돼. <laughs> 카톡 비밀번호 없어요. 어차피 카톡 올 사람이 없어가지고. 카톡 올 사람이 없는데 뭐 비밀번호 뭐하러 해놔. 자기는 아닌 척하네. <laughs> 자기는 아닌 척하고 있어요. 빨리 16 맞춰야 돼. 아이고, 빠져나갔다.
호잇! <laughs> 올. 아이고, 안 맞았네. 사거리가 안 돼서. <laughs> W32.
신단함의 힘으로 용의 분노를 해방시.
아싸지만 솔직한 교수님이 좋다고? 우리 다 한통속 아니겠어요? 예쁘게 기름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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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질 수가 없었다.
용기사가 기다린다, 영웅. 그를 풀어주고 적들을 파괴해.
아, 저 이동불가 걸렸으면은 잡는데. 롤이요? 롤 했는데 요릭이랑 우르고 투챔이었어요. 요거 막아야 돼. 피지컬 필요 없는 영웅 두 개라고요? 우르곳이 얼마나 피지컬 필요한데. 우르곳 피지컬 오져요. 그때 리메이크 전이라. 아이고, 접을 들어갔는데 무라딘이 죽어버렸다. 이거 피닉스 굴정 나와서 이길 수 있나? 날라갔다. 내가 거기서 안 끊어서 졌다. 들어가세요. 내가 거기서 혀를 끊어줬어야 되는데.